안녕하세요, 포기브입니다. 대충 눈치껏 해야지 델로야. <laughs> 안녕하세요, 델로라고.
<laughs>
자, 오늘 현실 모드 일 대일 한조 할 건데요. Alt Z 누르고 에임 없이, 현실에는 에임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할 거고, 어, 체력은 오십이고 공격력은 이백 퍼센트 올렸습니다.
네.
그러니까 스치면 죽어요.
스킬 금지.
그리고 오 판 삼 선승 하는데, 어, 여러분의 댓글, 구독, 좋아요 너무 감사드리고, 델로님 가보도록 합시다.
알겠습니다.
갑시다.
제가 이겨드릴게요. 스킬 금지죠?
이거 스킬 금지예요.
네네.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시작이야. 제가 요즘 한조 맛들렸습니다. 완전 한조 완전 잘해 요즘. 갈 수 있을까? 갈 수 있겠지? 헛! 어, 그렇지.
어디야? 어디야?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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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에임이 안 보여.
오! <laughs> 개 무서워.
개 무서워. 이거 한 발 스치면 가거든요. 어,
아우! 아, 진짜. <laughs> 나와. 아우! 오, 진짜 개 무섭다, 이거.
어, 이거는 안 돼, 안 돼. 가자. 연발 한조! 연발 한조! <laughs> 아, 나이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형, 나 개.
자, 두 번째 판 갑니다. 자, Alt Z 누를게요.
명예가 따르고
좋은, 아까 제 좋은 깨달음이었다. 허.
진짜 난사가 최고구만. 아, 불안해가지고 못 나가겠어.
빨리 나와.
<laughs> 오, 뭐 어디야? 음, 형 거기 있구나. 오케이, 알았어.
오! 오!
오, 씨! 아깝다.
반응, 반응 속도 오졌다.
아, 아깝다.
오!
어디야?
どこ,どこですか? 일본어로 하세요. 오! 그렇지! 어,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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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먼저 죽었어?
이거 러브샷인데, 완전?
오, 잘, 잘 봐야 돼, 잘 봐야 돼. 아니야, 아니야, 네가 먼저 죽었어, 솔직히. 인정?
어, 내가 먼저 죽었다. 내가 먼저 죽었다.
<laughs> 이 점.
아, 우리 이렇게 하자. 러브샷 하면 무승부 가자.
아, 그래, 그래. 아, 그러면 이 전판 그럼 무승부?
살아있어야 승자로 기억되는 거거든, 형.
이 전판 무승부.
명예가 따르고
어, 이제 무승부.
오케이, Alt Z.
형, 근데 진짜 이런 식으로 연습 많이 하면 한조 장인 되겠다.
어, 진짜.
어.
이렇게 한조충이 생기는 소리가. 우리 시프트 한 번씩 사용할 수 있게 할까?
아니야, 아니야, 형 시프트 안 해도 딱 보여, 우리. 금방.
아, 그러네. 와, 개 아깝다.
오, 미친! 와. 장난치고 진짜 죽을 뻔했어, 나. 아, 진짜.
야, 연사하지 마!
짜씨!
야! <laughs>
<laughs>
와!
<laughs>
<laughs> 어... 일 대일.
어, 일 대일.
오케이. 바로 시작! 뭐야? 뭐야? 하늘에서 화살이 떨어지네?
아, 그죠. 하, <laughs> 하늘에다 막 날렸습니다. 어디야, 어디야. 오, 뭐 어디야? 어디야?
어, 뭐야! <laughs>
아, 좋아요.
야, 이거를, 이걸 그렇게 연기를 해? 오케이, 시작!
자.
시작이야! 제가 봤을 때,
네네.
이거는, 그 연사, 연사가 답이다. 자살하면 죽는 거예요.
오케이.
사냥꾼은 토끼를 잡을 때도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우리 토끼, 김델로. 우리 토, 토끼.
아까 이 형이 여기로 지나갔는데.
어! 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laughs> 아니, 형.
어?
아니, 소리만 들었는데 왜 이렇게 <laughs> 난리가 나.
어디야? 어디야?
제가 지금 발소리 줄이고 앉아서 이동하고 있거든요. 자, 우리 사랑스러운.
어!
오씨, 진짜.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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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 어, 잠깐만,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에어샷.
뭐야? 헛! 에어샷! 아! <laughs> Real air shot. 내가 하늘에서 죽었어.
어. <laughs>
이야. 자, 오늘의 일 대 현실 모드 Alt Z 누르고 하는 거 델로님이 삼 대 일로 이겼네요.
뭐야?
축하드립니다.
아, <laughs> 이거 뭐 별거 없죠. 금방 한 뭐 쉽던데요, 이거?
자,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laughs>
어, 다음에는 어, 위도우로 현실 모드 일 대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네.
어, 뭐야, 뭐야. 어, 깜짝이야. 어, 뭐야, 이거 누구야? 아, 현이구나.
효니 누나.